Round 4. Beginning ring countdown.
안 돼.
노란 거여가지고.
Thermite grenade out. I'm taking shots. Recharging my shields.
Wow.
Took out the whole squad.
와우.
Okay. Two enemy squads left. 1 minute until ring close.
I don't wanna sit here while you fall apart. Even though you told me to get back your heart, I still spin inside your orbit. Yeah. You say that I should probably start to walk away. I'm hoping that you stop and make me have to stay. I'm floating in
하나 깜빡 깼어요. 레이스. 안에 라스트. 어.
공 깔게요. 하나 그 갑바 깨졌다. 아, 오반데. 하나 다운이야. 천천히 할게.
하나 더.
실업하고 내려갈게.
나한테 봐줘야 돼.
펑.
둘 다 펑. 아, 이거 이겼다.
여기 빠진다.
잠깐만, 나 확기 찍고 갑바 먹어야 돼.
지볼트 96.
갑박 그래. 나 힐 줘.
저 펑. 피아나.
뛰어.
나라 다운이다.
아이고, 그냥 들어갔어요?
네.
KP.
아,
아사나.
라스트 레이스.
와, 레이스 진짜 피. 잡아줘.
어?
잘가.
얘들 찐피다. 페파 갑바 또 개피.
가봐 그래, 둘 다.
페파 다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다운.
라스 라스. 빠진다. 가봐 그래, 가봐 그래.
찐피인데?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클터 아웃.
나 이거 힐 해도 되냐? 아야,
다운 하나.
여기까지 왔는데? 가라 갑옷 깨지고 45딜. 다운.
와, 씨. 뭐야. 한 명 더 왔다. 두 명이에요?
나이스.
앞에 사람.
아, 나 이거 죽겠다.
흐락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다운.
개피. 개피 개피
하나 다운. 개피. 하나 다운. 펑!
잠깐만, 중앙에서 뜯겼다. 아씨, 집 밖으로 나갈 수가 없네.
떴어요? 레이스 레이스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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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몸 막고 있어요?
확인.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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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뭐야.
어, 펑.
그 앞쪽을 밀어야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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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다운.
밀어. 나이스. 장난 한 명. 오른쪽이다.
피아나.
Nice.
중앙에 하나.
맞싸움.
다운.
너 뭐야?
클도 압박해고. Heal 좀 할게요. 살려요.
다 뒤에 두 명이다.
두 팀, 두 명이 두 명.
두 명, 두 명.
51?
세 명인데? 세 명이야, 세 명.
아, 나 막혔어.
페이지 쓰고 빠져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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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긁어줘. 아.
하나 뚝배기 컷.
불타는 중. 애들 불타는 중.
하나 특히 맞았다.
다 불타는 중.
Shield 깼고.
하나 다운.
왼쪽.
Nice. 나 heal up. 나 heal up.
찜피, 이거 찜피. Nice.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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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있다 저 있다.
나 빠졌어. 나 살려줄래? 한 명은? 난입하는 거 생각해야 되는데. 나 살려줘야 돼, 한 명은.
대문 천천히.
어.
밀자.
펑.
그럼 이거 내가, 이거 나 쏴.
42댐 42댐. Nice.
Nice.
살릴 것 같아요.
봐줘야 돼. 왜 아무도 안 봐줘?
봐주는 중, 봐주는 중.
뒤에 하나 뒤에 하나.
하나 더 다운. Last 하나.
Last 밑에야? 이거 heal up하고 가자.
나 heal 좀.
피아나. 여기 피아나. 바깥에. 문 바깥에.
거기야?
한다. 가자, 갑바 깨졌어. 불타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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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봐, 들어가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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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더 있어. 저거 8번.
하나 컷, 하나 컷.
컷.
Nice, nice, nice.
안에 있다. 안에 안에 안에.
어.
안에 안에. 갑박컷이야 갑박컷이야.
피아나.
Nice.
살려봐, 살려봐.
이거 각 안 나온다. 살리.
나 갑박 바로 갈아 낄게.
세 분데?
나 heal up 한 번만 할게요.
오, 여기 들었다. 피아나, 피아나, 피아나.
뭐야. 아, 간다.
레이스 피아나.
다운, 다운, 다운. Nice.
하, 컷.
지불 때 55. 체력 45 남음.
나 heal하고 올라가.
다 깼어, 다 깼어.
살린다.
Push해봐, 그냥 push해봐. 진짜 다 깼어, 갑옷.
보라 진짜 피해.
아, 여기 필. 붙어줘. 브라는 죽였어. 브라 죽였어. Nice. 뒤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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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바로 살려줘. 살려 살려봐.
나 손 좀 대줘봐. 나 손 좀 대줘봐.
깼어, 갑옷 깼어.
디자인을 했는데 그것도 안 했고 헤드를
Oh, shit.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글로 가야지.
뭐야. Nice.
뭐야, 2층 집어먹어.
원중에서도 썼어.
여기 뒤에서 넘어와.
EMP.
마. 우리 뒷각도 있어요. 뒷각 있어, 뒷각.
맞아요. 근데
와.
세준이 깜빡했고 여기 세준이 깜빡 40 받았어, 40 받았어.
들어봐요. Last 하나요.
네, 이번에 focusing 뭐야. <laughs> 하나 환갑이야.
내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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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공.
안돼, 나 떨어졌다.
안 돼. 뭐야?
야.
뭐야, 뭐야. 다 잡아. 뭐야,
이거 씨, 앞에, 아, 씨발.
하나 다운.
나이스. 살인기더라. 아, 잠깐만, 그거 잘못 썼다. 어, 잠깐만. 야, 올라간다, 하나. 나이스.
내 앞에 사람.
아니요, 저 안 먹어봤어요. 맛있을라나 거기. 조심해. 한 발 더? 오케이. 나이스. 와.
레이스 갑바컷. 나이스.
뭐야?
나이스. 됐다.
카우펑. 오른쪽 왼쪽 건물.
아, 나, 씨발, 핑, 진짜.
나간다.
나올 수 있어요?
하나 1가. 가보 깼어, 가보 깼어. 나이스.
루시 이클립스? 아, 얘네 빠진다. 어시죠?
Opening fire. Enemy down.
에이, 이거 앞에 한 명 밀어내야 하지 않냐? 들어갈 것 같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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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에이요.
시체가 10개나 있네.
예. 트랙터 드론.
레이스 갑바 다 깨고 개피. 뒤에 하나 붙었어요. 아, 못 가겠는데? 오, 뒤에.
일로 올 수 있어요? 봐줄게.
음,
내가 먼저 눕힘.
네. 저 탄이 없거든요. 잠깐만요. 맥크리 아드님. 개피네, 둘 다.
다운.
하나 맞았다. 아, 나 갑박건. 오래 싸우면 안 돼. 지금 뒤쪽도 있었어. 뒤쪽 드론, 뒤쪽 드론! 앞에 밀어, 앞에 밀어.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불타는 중. 뒤에 왔는데?
앞에 빠르게 가능? 아.
텔타, 텔타, 텔타.
하나 확 찍었어, 그냥. 내가.
일로, 일로.
얘 까빠 없어.
앞에 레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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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피하나? 하나 피하나야. 블러드하운드 진짜 피하나. 말 그대로 피하나야, 블러드하운드는.
블라더 다운, 블라더 다운.
레이스.
페파도 쉽게 맞춰놨어. 안 맞았다.
얘 쉴드펑. 페파도 쉴드펑.
나이스.
하나, 하나인가. 자, 애들 다 탄다.
아, lag 걸린다. 나 너무 lag.
매번 부셨어, 부셨어.
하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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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저 이거 좀 다시 버티고 좀 때문에
하나, 쟤도 개피.
궁이야, 코스트 궁.
나 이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봐줘.
저 이거 밑에 버리고.
하나 다운. 하나 술사 맞았고. 갑바 16밖에 안 달았어. 이거 나 밀 테니까 백업 가능해요? 종 칠게.
나 피닉스 살 보면 가능.
하나 갑바 한 대 더.
가능, 가능. 빼고 가능.
불타, 불타. 불타, 불타. 존나 불타.
뚝배기, 나이스.
피하나. 코스트 피하나?
어!
오! 빨리 봐줘요, 빨리.
짚라인, 짚라인, 짚라인.
딸피. 페파도 shield 없어. 페파도 shield 없어.
다 shield 없어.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페파도 shield 없어. 얘도 확킬 찍어. 얘도 확킬 찍어.
내가 살릴게. 앞에 사람.
아, 그래.
뒤로 빼봐.
아니, 뒤로 빠질 수 있어?
뒤에
까고.